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자유케 하시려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 자유를 주셨으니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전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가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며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임을 말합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임을 말합니다. 거짓 교사들이 진리를 막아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과 같으니 주 안에서 다른 마음을 품지 말 것과 복음을 흔들고 요동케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을 것을 말하며 어지럽게 하는 자를 스스로 베어버릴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할 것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지나니 서로 물고 먹으면 멸망하니 조심할 것을 말합니다. 종의 멍에를 맨다는 것은 거짓 교사들의 영향을 따라 옛 언약 율법 아래로 다시 들어간다는 의미입니다. 즉 믿음으로 얻은 구원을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게 함을 얻으려는 사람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 안에서 떨어집니다. 또한 오 절에 성도들이 기다려야 할 의의 소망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된 의를 말합니다. 그리고 율법의 참된 정신이 사랑임을 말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알게 하신 하나님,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사는 자에게 의의 소망이 있음을 알게 하신 하나님, 다른 마음을 품지 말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음을 말씀하신 하나님, 모든 율법이 사랑 위에 세워졌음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복음으로 인한 구원의 결과는 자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자유케 된 우리는 복음 위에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합니다. 율법은 구원 이전으로 돌아가 현재의 구원을 잃어버리게 하지만 믿음은 성령을 통해 구원의 현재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되며 미래를 소망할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은 자신의 편의와 안전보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충실했기 때문에 율법이 아닌 십자가의 은혜를 강력히 전했습니다.
또한 모든 율법이 서로 종노릇하기 위해 만들어진 법이 아닌 서로 사랑하기 위한 원리 위에 세워진 것이기에 아껴주고 사랑할 것을 권면합니다. 세상에서 끊어지고 하나님께는 붙어있는 인생 살기 원합니다. 믿음을 따라 세상의 소망이 아닌 의의 소망을 따라잡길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 세상이 아닌 복음 위에 굳게 서서 사랑하며 섬기는 삶 살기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았기에 나의 가족과 이웃들에게 주인 되는 삶이 아닌 종된 삶, 섬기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